마지막 세 번째로 환경 변화와 새로운 조직의 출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은 환경 속에서 존재하고 환경의 변화에 적응을 해야만 하죠. 외부 환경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또는 내부적인 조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직의 체계와 구조를 변화하는 것을 바로 조직의 변화라고 얘기합니다. 조직의 변화는 조직의 성과와 목표에 아주 큰 영향을 주지요. 따라서 변화되는 환경에 맞추어서 업무를 추진할 수 있도록 구성원 모두의 참여가 조직 변화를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직 구조를 변화시키는 요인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조직의 환경 방향을 볼 때 정치적, 법적 환경은 정치체제의 구조와 과정, 그리고 조직과 관련된 법적 규범 체제를 의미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조직과 관련된 그 법령으로는요, 중소기업 육성법이 있고, 그 다음에 정부조직법, 기업구조촉진법, 사회적 기업 육성법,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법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직업인들이 직장생활하면서 알아야 할 조직 관련 법으로는요, 근로기준법이나 근로자복지기본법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경제적 환경으로는 조직이 속해 있는 경제체제의 상태를 말하는 것인데요. 어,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들은 경제적 환경에 매우 많은 영향을 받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조직 구조를 변화시키는 요인으로 사회 문화적 환경을 들 수가 있는데, 이 사회 문화적 환경은 조직 구성원들의 가치 신념을 결정하게 되어 조직의 설계와 형태, 그리고 조직 문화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직 구조의 변화 요인으로 기술적 환경을 들 수 있는데, 이 기술적 환경은 새로운 기술이 개발되면 중요한 환경 변수로 떠오르게 되는 그러한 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직에서 외부적인 거시 환경을 조사할 때 사용하는 전략적 모델로 PEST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PEST는 바로 Political, Economics, Social, Technology, 이 각각의 단어의 처음 두 문자를 따서 만든 용어가 바로 PEST입니다.
이 첫 번째 P에 해당하는 political은 정치적, 법적 환경을 얘기하는데, 즉 환경이나 법, 정부, 정책, 조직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economic은 경제적 환경을 말하는 것으로 어, 경제나 금리, 실업, 환율, 인플레이션 이런 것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사회 문화적 환경을 이야기하는 소셜은 인구, 노동, 생활 양식, 교육, 건강 등이 될 겁니다. 또 어, 연구나 화학, 과학, 에너지, 정보, 발명과 같은 이런 것들은 바로 어, 기술적 환경, 즉 테크놀로지에 해당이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어, 외부적인 거시 환경을 조사할 때 사용하는 전략적 모델이 되겠습니다. 외부적 환경 변화에 따라서 그 회사의 조직 구조를 신속하게 변화시킴으로써 잘 대응한 그 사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국내에 있는 S카드는요, 플랫폼 사업그룹 산하에 디지털 퍼스트 본부와 디지털 사업본부, 그리고 데이터 사업본부를 두고요. 그 산하에 에이아이라든지 디지털 알앤디, paytech, 그리고 market sensing 등 열 개의 세일 조직을 구성을 함으로써 급변하는 디지털 환경에 신속하게 대응을 한 사례입니다. 환경 변화에 따른 조직 구조의 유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유형이 바로 매트릭스 조직입니다. 기업의 규모가 커지고 기업이 두 개 이상의 차원에 대해서 동시에 강조할 필요성이 생기면서 등장한 것이 바로 매트릭스 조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능을 우선시하고 제품이나 서비스는 부차적인 조직으로 가져가는 조직을 기능 우선 조직이라고 얘기하고, 반면에 제품 등 목적을 우선시하고요, 기능은 부차적으로 가져가는 조직을 바로 사업부 조직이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그 조직에서 어느 한 차원만 강조해서는 경쟁 우위를 점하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기능과 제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강조하는 조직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런 조직을 바로 매트릭스 조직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매트릭스 조직은 두 축을 동시에 강조한다는 특징이 있고요. 즉, 그 기능과 제품 두 가지를 다 강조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경영 기능별 조직과 제품 프로젝트별 이 두 가지 형태의 수평적 분화에 기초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트릭스 조직은 기능적 부문화에서 오는 전문화, 그리고 목적별 부문화에서 오는 효율적 자원 동원, 책임 소재의 명확성, 이 점 모두를 취하고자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트릭스 조직은 이 그림에서 보시는 대로요, 프로젝트 A, B, C 이렇게 별도로 프로젝트 팀이 구성되는데 각각의 프로젝트 팀들은 필요한 인원을 생산부서와 디자인부, 회계부, 인사부에서 각각 차출을 해서 이 프로젝트 A팀을 구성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프로젝트 D, B팀과 C팀 마찬가지고 이러한 프로젝트 팀을 전반적으로 관리하는 사장 밑에 프로젝트 전반 관리자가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 구조에서 일부 관리자는 기능부서나 제품 부문의 상사, 두 명의 상사에게 보고하고 지시받을 수 있다라는 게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매트릭스 구조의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첨단 기술을 다루는 기업에서 처음 개발된 것이고요. 매트릭스 구조는 이러한 다음 상황에 더욱 적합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환경이 불확실하고 경쟁적이며 신속한 제품 개발이 중요한 상황에서는 매트릭스 구조가 아주 적합하죠. 또 두 번째로 생산 환경이 새로운 제품을 선호할 때 마찬가지고 고도의 기술적 우수성이 요구될 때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조직에 영향을 미치는 환경이 매우 복잡하고 불확실할 때, 또 마지막으로 조직의 내부 자원 이용에 있어서 규모의 경제가 필요할 때 적합한 그런 구조가 바로 매트릭스 구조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 조직입니다. 그 조직 내에서 특정 사업을 목표로 구성되는 일시적인 조직을 바로 프로젝트 조직이라고 얘기합니다. 유한적 시간을 의미하는 프로젝트 조직은 임시적인 조직으로 혁신적이거나 조직의 신규 사업이 출범할 때 직무의 책임과 권한 중심의 한시적으로 이루어지는 조직 형태를 의미합니다. 이 프로젝트 조직의 특징으로는 조직 구조가 간단해서 의사소통이 원활하다는 특징이 있고요. 또 과업에 대한 동기부여가 쉽게 이루어진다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조직은 일시적인 조직이기 때문에 그 프로젝트가 끝나게 되면 다시 이 프로젝트 조직에 속해 있던 구성원들은 원래 속해 있던 부서에 원대 복귀를 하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환경 변화에 따른 조직 구조의 유형으로 팀 조직이 있는데요. 이 팀 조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조직은 기존의 부 또는 과를 대신해서 팀이라는 조직 체계 구성을 통해서 팀장에게 업무 성과에 대한 책임과 인사에 대한 권한까지도 부여하는 그런 조직을 바로 팀 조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장에게는 인사 권한도 있지만 성과에 대한 의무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팀 조직은 직급에 의한 조직이라기보다 과제별 능력에 의한 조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 팀 조직은 팀의 구성원과 리더의 원활한 소통과 업무 교류로 조직의 성과에 좋은 결과를 갖게 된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팀 조직은 그림에 보시다시피 사장과 임원 밑에 부장이 있고요. 또 그 장, 또 그 부장 밑에 이런 과장들이 있는 기존의 관료 조직에서 탈피해서 사장 밑에 바로 어, 팀원들로 구성된 팀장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는 그런 에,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칠 장에 있는 내용을 잠시 요약해 보겠습니다. 직업인들은 자신에게 주어진 업무를 혼자서 수행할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조직 구성원들과 상호작용을 해야만 하죠. 조직 구조는 조직 내의 부문 사이에 형성된 관계로 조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조직 구성원들의 유형화된 상호작용과 이에 영향을 미치는 매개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 구조에는 조직의 전략이나 규모, 기술, 환경 등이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기계적 조직과 유기적인 조직으로 구분된다고 얘기했죠. 조직 활동의 결과 조직 성과와 만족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조직은 환경 변화에 적절하게 대응하기 위해서 환경에 따라서 조직의 구조가 달라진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날과 같이 급변하는 환경에서는 유기적 조직이 더 적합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오늘 학습을 끝내고 나서 아, 이 학습에 관련된 학습평가 문제를 반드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학습평가 문제는 출석 확인뿐만이 아니고 과제 성적에 반영되기 때문에 반드시 정해진 기간 내에 학습평가 문제를 풀이해서 제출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